I adore you. 나 오늘도 그대를 텅 빈 허공에 그려. 잊혀지지 않아. Maybe I owe you. 이런 내 맘 그대에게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어. 답답하기만 해. So I love you. 무엇보다도 내 우주를 가져가 버린데도 좋아. 자꾸만 모른 척하지 말고 내 눈을 봐. 늦지 않게 날 꽉 안아줘. I adore you. 나 오늘도 그대를 텅 빈 허공에 그려. 잊혀지지 않아.